네, 일곱 시 십사 분입니다. 경제 얘기하겠습니다. 처음 오프닝 멘트에서 알리바바로 유명한 마윈 얘기를 했습니다. 자세한 얘기 오정근 건국대학교 금융아이티학과 특임교수 연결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이 얼굴도 뭐 못생기고 돈도 없고 백도 없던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말, 말했는데 이 사람 정말 어떤 사람입니까?
아, 정말 알리바바라고 한 사람 대단, 아, 저, 아, 그 마윈이라고 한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요.
네.
이천십사 년도에 아마 세계, 세계적으로, 어, 시, 어, 전 세계를 장식한, 어, 최고의 인물이, 어, 마윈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윈은 이제 이천십삼 년 작년에 그 벌어들인 돈이 이백오십일억 달러, 한국 돈으로 이십팔조 원을 벌었습니다.
네.
어, 이건희 회장이 작년에 번 돈이 십팔억 달러, 이조 원에 비하면은 약 한 열네 배 정도 많이 벌어서, 어, 그의 자산이 작년에, 작년에, 어, 세계, 에, 총자산 이백팔십칠억 달러로 세계 이십이 위를 기록했는데요.
네. 네.
이건희 회장의 자산이 작년에 백삼십억 달러로 십사조 원이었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그 알리바바, 그의 회사, 알리바바 회사 시가총액이 작년에, 어, 이백팔십육조 원, 이천오백구십억 달러를 기록했는데, 한국 최고의 기업, 어, 기업인 그 삼성전자가, 어, 시가총액 백구십조입니다.
네. 아, 이거 뭐 수치가 뭐, 네.
그러니까 그 알리바바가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상장한 이후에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가를 알 수 있고, 그를 운영하는 마윈이 자, 자, 자연히 세계적인 인물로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뭐 자기 키가 백육십이 센티미터밖에 안 되고 못났다 아주 그렇게 다 얘기하니까 얼마나 자신감 있었으면 자, 자신의 좀 부족한 부분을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었겠습니까? 자, 마윈의 알리바바가 주목받는 이유는 뭡니까?
어, 작년에 그래서 알리바바, 알리바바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가, 어, 장, 그야말로 알리바바를 창업한 것이 이제 이 사람이 본래는 그 뭐 아이티 전문가도 아니고 컴퓨터 전문가도 아니고, 어, 항저우 사범학교를 나온 그 영어 선생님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삼십오 세 때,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한국 돈 칠천만 원으로, 어, 전자상거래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네. 네.
어, 해, 해, 했는데 이것이 이제, 어, 성공을 거두면서, 어, 드디어 이제 그 알리페이라는 걸 만들고 하면서 작년에 뉴욕 증시 상장을 했는데, 어, 그렇게 되면서 그야말로 중국이란 나라가, 어, 힘만 짙은 줄 알았는데, 이 알고 봤더니 이게 그, 이 아이티 분야에서도 지금 이제 최, 최첨단 기술인 아이티 분야에서도, 어, 미국과 필적하는 지투구나 하는 그, 그런 것이, 어, 밝혀지고, 또 그렇게 되면서, 어, 바로 중국 옆에 있는 우리 한국이라든지 이런 나라 그야말로, 어, 핀테크나 모바일 뱅킹에 그야말로 별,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있는 한국에 큰 충격을 주면서, 어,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네. 네. 기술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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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하시니까 우리의 핀테크 산업이 정말 어떡하죠? 이제 핀테크 지원센터를 이제 만들고 그랬는데요. 비교할 수가 <laughs> 있을까요?
지금 그러니까 벌써 이제 중국은 이 알리페이라고 하는 것이 나온 것이 벌써 이천사 년도에 나왔거든요.
네.
이천사 년도에 나왔으니까, 어, 나온 데 비해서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겨우 이제 금년에 어, 핀테크 지원센터를 만들고, 어, 핀테크 산업 육성과 그다음에 인터넷 전문은행 육성 방안을 어, 뭐 발표할 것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 십여 년 정도는 뒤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 있습니다.
네. 근데 기술 자체가 뒤졌다기보다 어, 어젠가 그제 한 그 보도에 보면 규제 때문에 이미 개발했는데도 못했다는 하소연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나라가 사실은 아이티 강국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티 기술이 또 굉장히 발전이 돼 있는 있었고 했는데 사실은 어, 너무도 많은 규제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그야말로 발목이 잡혔죠.
발목이 잡히는. <laughs> 네.
그래서 어, 엊그제 그렇지 않아도 그 다음 카카오의 이석우 대표가 아, 도대체가 지금 알리페이는 얼마나 많은 전자상거래를 하고 있는데 그 십만 원을 송금하기 위한 그 다음 카카오, 카카오페이를 허가받는 데만 삼십 개월이 걸렸다.
네, 네. 네. 아, 네.
그러면서 알리페이, 알리페이가 출시하고 있는 그 엠엠에프에는 벌써 백조 원 펀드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이 지금 현 중국에서 어, 알리바바가 출시한 위어바오라고 하는 펀드가 출시 몇 개월 만에 한 구 개월 정도 만에 중국 전체 증권회사가 아, 가지고 있는 그 엠엠에프, 엠엠에프 잔고를 능가하는 그런 정도의 규모의 그 대단한 그, 어, 실적을 이루고 있는데, 우리는 겨우 어, 십만 원 송금하는데 삼십 개월이나 걸리면서 그, 그, 이것도 뭐 온갖 규제가 아직도 많아서, 많아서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그런 것을 어, 얘기하면 정말 울고 싶은 심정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아, 뭐 속으로 울어도 여러 번 울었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거 결국은 이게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키거나 그걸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부와 국회의 몫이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근데 뭐 이제 정부는 본래 이제 규제가 본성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금산분리 규제라든지 금융실명제 규제 혹은 여러 가지 예금 대출 이런 영업 행위도 일일이 규제하고 또 허가를 등록을 또 권을 쥐고 있고, 어, 국회에서는 지금 정치 싸움에 뭐 그냥 목을 메고 있으니까 이런 문, 이런 문제는 관심도 갖고 있잖아요.
네. 네, 허가권을 가지고 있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국회에 계류가 되어 있는데 전혀 뭐 통과시키지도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와 정치권이 합작을 그야말로 합작을 통해서 어, 우리나라의 새로운 금융, 이게 왜냐하면 이제 <clears throat> 과거 전통적인 금융이 이제 한물 가면서 이것도 우리나라 세계 팔십 위로 지금 이제 아프리카 우간다 수준이라는 것이 스위스에 있는 어, 세계 경제 포럼의 평가인데, 새롭게 탄생하는 이 인터넷 전문은행, 핀테크 산업마저도 이게 중국의 이미 한 십여 년 뒤져 있고 이런 식으로 규제가 풀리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발전할 수가 없는 그런 여건이라서 정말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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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십 대, 삼십 대 한 번도 취직해보지 못한 숫자가 십만 명이고 이천삼 년 이래 최대로 숫자가 많고 늘어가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정부는 또 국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그야말로 이런 부분이야말로 우리 젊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일자리예요.
그렇죠.
그런데 젊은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뭐 중소기업 같은 데만 뭐 군대 병력 특혜를 주겠다 혹은 월급을 좀 도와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안 가거든요.
네.
이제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이 어, 중소제조업에서 블루칼라로 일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네.
또 부모들이 또 보내지도 않고요.
네.
그동안 우리가 고생한 부모들이 내 자식은 그런 데 안 보낸다 그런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그 핀테크 산업이나 모바일 뱅킹 뭐 이런 쪽이야말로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이 재능이 또 있고 할 수 있는 좋은, 재미, 또 재밌어하고 좋은 직장이고 미래가 전망이 그야말로 밝은 직장인데 정부가 어, 일단 금산분리를 해가지고 어, 뭐 안 된다 그러고 또 여러 가지 뭐 영업 행위도 규제하고 해서 지금 현재 너무나 많은 규제 때문에 이것이 발이 묶여 있고 젊은 사람들이 어, 핀테크 기술을 하나 개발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영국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자본금도 필요 없어요.
그렇죠. 네. 네. 네네. 네. 네.
어, 그냥 주소도 필요, 저, 사무실도 필요 없고 오직 그 영국은 사서함 주소 하나, 연락할 사서함 주소 하나만 있으면 인가를 내줍니다.
네. 아, 예. 네.
그것도 이십사 시간 내에.
우리나라가 지금 기어가고 있는데 다른 나라는 날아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영국, 심지어 영국마저도 이것을 앞으로 미래에 엄청난 그 성장 동력이라는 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건대 오정근 교수였습니다.